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리뷰할 제품은 어, 어, 마보, 어, MARVO KG 구이사 레인보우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야, 요거는 여러분 제가 이제 후원을 받은 제품이고, 이제 마보에서 후원을 뭐 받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여러분 기가바이트랑 어로스에서 후원을 받고 있잖아요, 지금 모든 제품들을. 어, 근데 기가바이트랑 어로스 어, 수입, 한마디로 이제 수입사에서 마보도 같이 수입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같은 데서 후원을 받았기 때문에 뭐, 어, 같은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거의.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후원을 받은 제품이에요. 근데 마보 제품은 여러분 제가 후원을 받기 전에도 리뷰를 몇 개 많이 했습니다. 옛날에 일 년 전에 것도 있고 일 년 반 전에 것도 있어. 근데 마보 제품들은 가성비가 워낙 좋게, 마보 그때 패드도 제가 리뷰를 많이 했었고 이제 마우스도 리뷰를 했었죠. 근데 그 후원 받기 전에 리뷰하면서 제가 말한 것 있겠지만 어, 좋아요. 어, 가성비 비해서 저는 퀄리티가 좋게 나왔습니다. 어. 어, 그래서 이, 이거는 여러분 키보드가 몇 개 있는데 제가 요거를 해달라고 했어요. 왜냐면 키보드가 야 너무 예쁘게 생겼어. 근데 야 진짜 이렇게 비키 타입인데 보시면 야 생판 이게 또 박스도 예쁘죠 여러분. 생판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야 엄청 예쁘게 생겼더라고. 야 예쁜데? 이래가지고 <laughs> 후원을 받습니다. 박스도 근데 엄청나게 예쁘네요. 아, 우선은 한번 어, 뜯어보도록 하, 할게요 여러분. 자, 야 근데 박스가 아, 이것도 진짜 센스 있게 야 이렇게 바깥에 예쁘게 되어 있구만. 어. 야, 씨. 축이 근데 뭔 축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선은 청축이랑 어, 적축 두 개를 팔고 있습니다. 근데 우선 한 개 보내달라고 했는데 무슨 축을 보내줬을지는 모르겠네요. 자, 야, 마보 이거는 이제 정갈. 야 정갈. 어, 야 매도 수입하는데 정갈도 수입하는구만. <laughs> 이런 식으로 돼. 아, 적축이군요. 역시 역시 또 우리 우리 대리님 또 저의 취향을 아시고 또 적축을 보내주셨구만. 아, 제가 요즘 청축을 안 쓰니까 <laughs> 적축이군요. 어. 자, 한번 뜯어볼게요. 나머지 뭐 구성품은 뭐 여러분 뭐 별거 어, 없습니다. 어, 뭐 별거 없네요. 어, 뭐 별거 없네. 어, 뭐 이거는 뭐 설명서 같네요, 여러분. 설명서. 음. 자, 제가 정리를 한번 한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어, 요렇게 생긴 키보드입니다. 야, 근데 진짜, 아, 예쁘다. 예쁘네, 여러분. 안 예쁜가요? 어. 요거는 이제 축이 뭐가 들어있냐면, 카일롱아. 아, 제가 저번에 늘 좋다고 했던 카일롱아, 아, 축이더라. 카일롱아 적축입니다. 한번 카일 적축이죠. 어. 자, 우선은 한번, 어, 여러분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음, 비키 타입 키보드입니다. 비키 타입 키보드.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야, 상판이 여러분 이게 메탈 상판인데 비키 타입이기 때문에, 왜냐면 비키 타입은 거의 전부 다 메탈 상판을 써야 됩니다. 왜냐면 보강판이 따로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메탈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야, 생긴 게, 야, 처음 보는 디자인인데 아주 그냥 엣지 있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중간에도 엣지가 이렇게 어, 되어 있고, 야, 메탈, 회색깔 메탈 상판에다가 아주 예쁘네요. 뒤에는 또 이렇게, 야, 마보만의 색깔, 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 높낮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뒤에만 가면 여러분 그렇게 막 고급지거나 그 정도는 아닙니다. 어, 그 정도는 아니라는 점 높낮이 되어 있고 알아두시면 되겠고, 어, 키캡은 이제 에이비에스입니다. 에이비에스 같네요. 딱 보면 에이비에스구만. 에이비에스네. 에이비에스 이제, 제가 요즘 키캡을 많이 봐가지고 딱 보면 압니다. 여러분 이게 피비티랑 에이비에스랑 좀 같이 끝처럼 헷갈릴 수가 있는데 딱 뒤집어 보면 알아요. 왜냐면 두께 자체가 좀 많이 다르거든요. 두께가 좀 얇죠. 얘는 얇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에스 이중사출 이 뚫린 거 보시죠. 그래서 엘이디는 잘 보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평생 뭐 지워지지 않는 키캡이긴 하고. 근데 어, 이런 게 좀 아쉽죠, 여러분. 어, 뭐냐면 이제, 어, 마보 자체가 여러분 브랜드가 국산 제품이 아닙니다. 어, 해외에서 수입을 하는 건데, 이제 수입을 했을 때 이제 여기에서 키캡이 이렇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한글 각인을 또 다른 거를 레터링이나 그런 걸로 씌워요. 그래서 딱 보면 표시가 나죠. 이렇게 흰 색깔로. 왜냐면 얘까지 이중사출을 했으면 이게 똑같은 이 색깔이어야 되는데 이 색깔이잖아요. 흰 색깔로. 그래서 이게 조금 뭐라 해야 되나, 제가 늘 말하지만 이렇게 나오는 이제 나오 키캡이 나오면 조금 뭐 키캡에 대한 싼티가 좀 많이 납니다. 어, 그래서 그게 제가 느끼기엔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자, 우선은 축을 봅시다. 예. 축 방향은 어, 이제 반대 방향, 어, 기판에 엘이디가 달려 있고 위에 쪽으로 되어 있네요. 그다음 적축, 그 다음에 롱화라고 적혔습니다. 롱화, 카일 롱화 적축입니다. 아, 카일 롱, 카일 롱화 청축은 제가 많이 써봤는데 적축은 처음이긴 하네. 근데 어, 카일 적축, 박, 그 카일 적축, 카일 박스 적축, 카일 롱화 적축, 여러분 다 다른 거예요. 같은 회사긴 한데 느낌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 자, 우선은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또 선은 어, 패브릭 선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디자인이, 야, 정말 예쁘네요. 근데 야, 디, 디자인은 근데 정말 예쁩니다. 근데 야, 안 예쁜가요? 이게 디자인은 예쁘구만. 어. 자, 엘이디 키보드죠, 여러분. 엘이디 키보드. 어, 엘이디 키보드이기 때문에 우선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합시다. 근데 레인보우예요. 자, 여러분, 어, 엘이디 밝기는 이 정도입니다. 어, 엘이디 밝기는 레인보우긴 한데 아주 밝은 편입니다. 아, 딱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밝죠. 이런 거는 어, 기판에 엘이디가 달렸기 때문에 밝아요. 그리고 이제 어, 어, 비키 타입, 어, 앞에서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가 보이죠. 비키 타입이기 때문에 보이는 겁니다. 자, 우선은 엘이디 효과를 한번 뭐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음, 에프엔 키 누르시고 요 위에 insert 키 누르면, 누르면 됩니다. 음, 요건 이제 누를 때마다, 타건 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엘이디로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엘이디 효과 중에 한 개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숨쉬기 모드, 어, 엘이디 밝기 누르면 에프원 키 누르시고, 어, 밝기 조절 가능하고, 어, 빠르게 에프원 키 누르시고 요 방향키 양옆으로 해서, 어, 빠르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효과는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봅시다. 어, 이거는 이제 딱 고정되는 거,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커스텀 모드로 해가지고 엘이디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어, 왔다 갔다, 아, 왔다 갔다 뭐 많이 볼 수 있는 엘이디 효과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이제, 어, 이런 식으로 웨이, 웨이브가 이런 식으로 양옆으로 지네요, 여러분. 양옆으로 웨이브가. 그 다음에 또 이제 다른 거는 이제 한 바퀴 뺑뺑뺑 도는 거 좀 빨리 해볼까요? 어. 음, 여기서 뭐 한번 터지겠죠? 어, 이런 식으로 어, 빵빵빵빵빵빵 하면서 <laughs> 어, 어, 이런 효과, 아, 이런 효과까지 볼 수가 있네요. 또 리플 효과도 있겠죠, 당연히. 어, 어, 이건 진짜 웨이브, 어, 웨이브. 어, 이 보시면 이렇게 웨이브가 이런 식으로 치는 거 보이죠. 웨이브가 두 종류가 있는데 여러분, 이게 막 진짜 알지비를 수르륵 하면서 그런 것도 있고, 이게 꺼지면서 이렇게 웨이브 되는 것도 있고, 또 두 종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어, 볼게요. 야, 리플 효과. 야, 리플 효과는 근데 엘이디가 겁나게 밝네요. 왜 이리 밝지 근데? 보통 이, 이 효과만 밝은 게 있습니다. 키보드 중에서 여러분. 몇 개, 제가 리뷰한 것 중에 몇 개 있을 거예요. 보시면 리플 효과만, 야, 엘이디가 겁나게 밝은 게 몇 개 있어요, 여러분. 어, 이런 식으로. <laughs> 엘이디가 보시면 겁나게 밝죠? 어, 이런 식으로 리플 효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끝이네요. 어, 엘이디 효과 여기까지 끝입니다. 어, 여러분 저희 상세 대비 스펙을 잠시 한번 보고, 보고 올게요. 자, 여러분 마보, 어, 마보 브랜드는 여러분 게이밍 이제 기어 회사인데, 한마디로, 어, 유럽 시장을 발판으로 해서 이제 아주 유명해진 브랜드입니다. 가성비 좋기로 좀 유명한 브랜드이기도 하거든요. 정갈. 아, 이 패드가 여러분 제가 리뷰, 옛날에 리뷰 찍은 게 있는데, 아, 정말 간지이 많이 납니다. 패드가 정갈 모양인데 그게 검빨로 되어 있거든요. 게다가 검빨. 아, 정말 예뻐요. 근데 패드 제가 리뷰한 거 있습니다, 옛날에. 어. 어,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어, 근데 엣지 라인 디자인은, 야, 디자인은 정말 잘 빠졌습니다, 여러분. 디자인이 근데 정말 예뻐요. 생판 처음 보는 디자인이긴 한데, 어, 메탈 상판 프레임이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빗기 타입이기 때문에. 어, 어, 나머지는 이중사출 키캡. 어, 인데 이중사출 키캡의 퀄리티가 뭐 그렇게 에이비에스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 뭐 좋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뭐 무한 동시 입력은 당연히 여러분 지원하고 게이밍 키보드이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뭐 이런 거는 뭐 기본 폴링 레이트, 어, 당연히 천입니다. 어, 요즘 뭐 저런 거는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죠. 폴링 레이트 천에 당연히 무한 동시 입력. 그 다음에 음, stabilizer, 어, stabilizer가 이런 식으로, 어, 들어가 있네요. 어, 그 다음에 다양한 multi-key. 어, multi-key는 뭐 에프엔키 누르시 이런 건 요즘에 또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여러분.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나머지 디비는 여러분 직접 보시면 되겠네요. 어, 참 보여드릴게요, 버스. 어, 스탯 스칼처 투, 어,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겠죠, 키캡에. 음. 음. 이렇게 상세 디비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우선 키보드는 당연히 타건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타건음을 한번 제가 여러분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어, 타건 느낌은 이렇습니다. 아, 카일 롱아 적축은, 뭐, 제가 카일 박스 적축은 써, 이제 처음, 저번에 써봤는데, 아, 카일 롱아 적축 상당히 괜찮네요. 어. 어, stabilizer도, 어, 어느 정도 괜찮은 정도입니다. 근데, 야, 진짜, 뭐, 와, 좋다. 뭐, 그 정도 stabilizer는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와, 엄청나게 좋다는 건 여러분, 제가 늘 말하지만 거짓말을 못해요. 왜냐면 소리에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딱 알거든요. 요즘 제 구독자분들은 소리만 들어도 압니다. 아, 저거 stabilizer가 좋거나 안 좋거나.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 와 좋다 이 정도는 아닌데 와 안 좋다 이 정도는 아닙니다. 딱 중간 정도 stabilizer라 보시면 되겠네요. 어, 그 정도 이제 느낌이 나는 stabilizer입니다. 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어, 근데 쓸만한 정도 stabilizer 보시면 됩니다. 진짜 안 좋은, 이거 쳤을 때 여러분 이게 뭐 이렇게 철심 소리가 엄청나게 강하게 나오고 통울림이 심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쓸만하다. 아, 아시겠죠? 자, 어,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 어, 마보에서 후원을 받은 이게 케이지 구이사, 어, 구백이십사 키보드를 한번 리뷰를 해봤네요. 어, 근데 뭐 저의 전체적인 평가는 어, 어, 괜찮습니다. 어, 괜찮아요. 근데 진짜 썼을 때 와 좋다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왜냐면 가격대가 조금 뭐, 어, 한 오만 원, 오만 원이거든요. 오만 원? 한 오만 이천 원 정도 하다, 하다 보면 그런 건데, 어, 어, 좀 아쉬운 점은 뭐 말씀해 드리면 키키 퀄리티가 뭐 그렇게 뭐 좋지가 않다. 어, 그 다음에 뭐 엘이디 효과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그리고 레인보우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근데 어, 솔직히 그냥 전 레인보우 말고 단 색깔, 어, 차라리 이거 출시를 할 때 제 생각은 여러분 그냥 검은색 키캡보다 흰색 키캡이 더 예쁠 것 같아요. 왜냐면 메탈, 이 metal body가 은색깔이라서 검은색보다는 흰색 키캡이 훨씬 더 예쁠 것 같고, 흰색 키캡에 그냥 엘이디를, 어, 흰색 엘이디를 박아버렸으면 훨씬 더 좀 안 괜찮았을까, 가격대. 그렇게는 솔직히 만들 수 있거든요. 가, 가격 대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근데 어, 뭐 이거는 뭐 국산에서 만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잘 팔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뭐 뭐라고 말은 못하겠네요. <laughs> 근데 어, 한국 시장에서는 좀 그런 게 아쉽다고 뭐 그런 정도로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어, 디자인은 어, 진짜 그냥 예쁩니다, 여러분. 디자인. 야, 이 보시면 어, 디자인 하나만큼은 진짜 기똥차게 예쁘군요. 어, 그냥 나머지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몇 가지 있네요. 그 정도가 아쉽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번에도 이제 어, 마보에서 제가 다른 걸 후원받아서 한번 리뷰를 해드릴게요. 근데 이거 말고 여러분 마우스, 여러분 마보에서 대박 마우스를 제가 한 개 봤는데 그게 출시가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마우스를 제가 얼핏 봤는데, 야, 한 마우스를 여러분 한 백 개, 이백 개 정도 언박싱을 하다 보면 그냥 이미지 보면 딱 알거든요. 야, 저 좋아 보이는데? 근데 이번에 마보에서 마우스가 한 개 새로 나오긴 하는데 여러분 그게 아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 근데 그게 또 디비가 나왔다가 또 사라졌습니다. <laughs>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거든요. 언제 나올지. 근데 아직까지 뭐 출시일이 안 정해져 있다고 하는데, 아, 그 마우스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 근데 저, 진짜 좋아, 좋아 보이더라고. 그래서 어, 다음번에 마보 신제품이 나오면 그때 또 리뷰를 제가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디자인, 디자인은 진짜 예쁘다. 야, 디자인은 예쁜데, 야, 키캡이 조금 아쉽구만.